안녕하세요. 그언니의 화성학이에요. 오늘은 기초이론 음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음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사실 오늘은 그 음정의 일 탄이에요. 일 탄, 이 탄이, 이 탄이 구분되어 있는데 일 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얘네들은 무슨 차이냐? 일 탄에서의 음정은 흰 건반, 그러니까 하얀 건반 있죠. 하얀 건반에서의 음정 간격만 한번 계산을 해볼 거고, 어, 이 음정, 이 탄의 음정은 검은 건반까지. 검은 건반 포함하는 거예요. 얘네들이 어, 계산하는 방법이 조금 차이가 있어서 나눠서 한번 해볼게요. 우선 음정이라는 거는 두 음 사이의 거리를 얘기해요. 두 음 사이의 거리 혹은 인터벌이라고 써 있으니까 간격이라고 어, 알고 있으면 돼요. 그러면 음정을 왜 배우느냐? 우리가 음악에 있어서 화음을 만들 때 이거 코드라고 얘기를 하죠. 코드는 삼음이 합쳐져야, 그러니까 삼음 이상의 음들이 합쳐져야 돼요. 그러니까 세 개 이상이 합쳐져야 되는데 그 세 개 이상이 합쳐질 때 코드는 음정하고 음정하고의 결합된 형태라는 건 거죠. 도에서 미라는 음정과 미에서 솔라는 음정과 그 다음에 서음을 만약에 만들었다면 솔에서 시의 음정, 이렇게 음정과 음정이 결합돼야 코드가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음정을 꼭 공부해야 합니다. 음정은 음, 다섯 가지 종류가 있어요. 우리 다섯 가지 종류는 기억할 수 있잖아요. 그 다섯 가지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처음이 완전 음정이에요. 완전하다. 영어 뭐예요? 퍼펙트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약자로 P라고 씁니다. 그 다음에 장음정이 있어요. 우리 메이저 대문자 M이라고 쓰고요. 단음정이 있어요. 소문자 M 표기해 주시고 그 다음에 감음정 있어요. diminish에서 D자 표기해 주고 증음정, augment 증가하다. 그래서 약자 A라고 표시를 해줍니다. 우선 완전 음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완전 음정은 일 도, 사 도, 오 도, 팔 도는 완전 음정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얘네들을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완전 일 도라고 불려지는 건 어떻게 그려져야지 완전 일 도일까요? 음, 소프라노랑 알토랑 같은 음을 부르거나 연주, 뭐 합창이라고 생각하면 사람이 부른다고 생각하면 되죠. 그러면 어, 도하고 도하고 소프라노 알토가 같은 음을 부를 때 일 도죠. 같은 음에 머물러 있을 때. 그런데 정확하게 음정 표기하려면 완전 일 도 이렇게 표기를 해준다는 거. 그 다음에 사 도 한번 볼까요? 어떤 음으로 시작하든지 사 도 간격이 만들어졌다. 그럼 우리 라시도레 네 개는 셀 수 있잖아요. 사 도 쓰고 어떻게 완전 사 도 혹은 피 사 이렇게 써도 됩니다. 그 다음에 오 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파솔 라시도 오 도 쓰고 얘는 어떻게 완전 오 도라고 써주면 되고 도, 도 음정 간격을 계산하시오. 그러면 도레미파 솔라시도 옥타브 관계는 팔 도죠. 그러면 완전 팔 도라고 적어주면 돼요.
일사오팔은 완전 음정이에요. 그러면 장단은 또 어떻게 구분하는지 지금 일사오팔 사이사이에 이삼육칠이 빠졌어요. 그쵸? 이삼육칠, 이삼육칠은 장이도인지 단이도인지를 계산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얘네들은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 우리가 한 옥타브 건반에서 한 옥타브 음에서 반음이 몇 쌍인지를 알아봐야 돼요. 얘네를 계산하기 전에 도레미파 솔라시도 이렇게 있으면 미하고 도하고 레는 우리 오는 간격이에요. 오는 간격, 그 다음에 반음 간격 계산하는 방법은 어 제가 한번 그림을 띄어서 피아노를 한번 켜볼게요. 피아노를 한번 불러서 한번 볼게요. 피아노를 불렀어요. 그럼 도레미파 솔라시도가 있는데 지금 여기죠. 도, 도레, 미파, 솔라, 시도. 오음과 반음을 구분하는 방법은 도하고 레 사이에 검은 건반 껴있으면 도하고 레는 오는 간격이죠. 레하고 미 오는 간격인데 미하고 파는 어때요? 검은 건반 없죠. 미하고 파가 어떻게 해요? 반음 간격이에요. 그 다음에 또 반음 간격 있죠. 시하고 도가 반음 간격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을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미하고 파, 우리 한 옥타브 안에서 도레미파솔라시도 한 옥타브 안에서 미하고 파, 시하고 도가 반음, 어떻게 한 쌍, 한 쌍 이렇게 두 쌍이 나오죠. 그러면 이 반음의 개수 가지고 음정을 한번 계산을 해볼 거예요. 볼게요. 내가 만약에 반음을 한 쌍을 쳤어요. 한 쌍이 들어가기 이 도를 만든 거예요. 그럼 어떻게 만들면 될까요? 제가 피아노를 쳤을 때 미하고 파를 이렇게 한번 쳤어요. 반음이 한 쌍 들어가게 친 거죠. 그러면 얘는 단위도가 돼요. 반음이 한 쌍 들어가게 내가 반음이 한 쌍 들어가게 이 도를 쳤다. 그러면 반음이 한 쌍 들어가게 이 도를 쳤어요. 그러면 단위도. 그럼 장이도는 어떻게 만들어요? 얘네를 치면 돼요. 도레. 반음이 한 쌍도 안 들어가게 레, 미, 장이도, 미파 단위도, 파솔 장이도, 솔라 장이도, 라시 장이도, 시도, 얘가 단위도죠. 그러면 장이도를 칠 때는 반음이 내 손 안에 미파랑 시도가 들어가지 않게 치는 거예요. 그럼 삼 도를 한번 알아볼게요. 삼 도는 어떻게 계산하면 되냐면 제가 만약에 미하고 솔을 피아노로 쳤어요. 미솔을 쳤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미솔 안에 어때요? 반음이 지금 한 쌍이 포함돼 있죠. 내가 손으로 친 미솔 안에 반음이 한 쌍이 포함돼 있다. 그러면 얘는 단삼도예요. 그러면 또 있죠. 뭐 라도를 한번 쳐볼까요? 라도를 쳤어요. 그러면 제 손 안에 어떻게 시도라는 반음이 한 쌍 또 들어가 있죠. 그러면 얘네들이 단삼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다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도하고 미를 쳤어요. 도, 미. 지금 반음은 안 들어갔죠. 미파랑 시도가 제 손 안에 들어간 게 아니잖아요. 얘는 장삼도. 레하고 파를 쳤어요. 레파. 어, 레파를 쳤더니 지금 내 손 안에 미파 반음이 한 쌍이 들어가 있네. 그러면 얘는 단삼도가 되죠. 그러면 얘를 들어본 걸 한번 해볼게요. 도미 하고 그다음에 미솔 이렇게 있어요. 그럼 미, 도미는 장삼도, 미솔은 어떻게? 단삼도라고 계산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삼 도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파라. 파라를 쳤어요. 어? 미파랑 시도가 들어가지 않죠. 파 반쪽까지만 들어간 건 안 돼요. 파라 장삼도. 그 다음에 솔시 장삼도. 라도 어, 시 중간에 들어갔네. 시도 한 쌍 내 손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단삼도. 시레 시레. 그러면 어, 시도레. 어, 시도가 내 손 안에 지금 들어가 있죠. 누른 손 안에. 그러면 단삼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헷갈리면 안 돼요. 이거 계산하는 법 꼭 기억해 두고, 육, 칠 도 같은 경우에는 간격이 넓어서 장육, 어, 이게 반음이 한 쌍 들어가냐 두 쌍 들어가냐의 얘기예요. 이 도랑 삼 도는 안 들어가냐 아니면 하나 들어가냐의 차이인데, 육이랑 칠은 한 쌍 들어가냐 두 쌍 들어가냐. 그럼 제가 어, 장육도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장육도는 내 손 안에 반음이 한 쌍 들어가야 되니까 도하고 라를 한번 볼까요? 도, 라를 쳤다고 생각해봐요. 그 중에 지금 어때요? 미파라는 반음이 한 쌍만 들어갔네요. 그러면 얘는 미, 어, 도하고 라는 도하고 라는 어때요? 미파라는 반음이 한 쌍 들어갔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장육도라고 써야 되는 거죠. 그럼 단육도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단육도. 어, 두 쌍 들어가게 육도를 만들어야 되니까 미파도 들어가고 시도도 들어가게 만들려면 어떻게? 미, 도 이렇게. 미, 도 이렇게 쓰면 어때요? 미파랑 시도 두 쌍 다 들어가죠. 그러면 얘가 어떻게? 단육도가 되는 거예요. 칠 도도 같은 개념이에요. 장칠도를 만들 거냐 단칠도를 만들 거냐. 제가 어, 장칠도 만들어 볼게요. 도하고 시를 쳤어요. 그러면 제 손 가운데 안에 어떻게 미파라는 반음이 이렇게 한 쌍만 들어가죠. 그쵸? 그러면 도시는 장칠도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어, 두 개 들어가게 단칠도를 만들려면 미하고 레를 만들면 되죠. 그럼 내 손 안에 미파도 들어가고 시도도 두 쌍 들어가게 반음이 두 쌍 들어가게. 그러면 어떻게? 미, 레는 단칠도가 되는 건 거죠. 그쵸? 요거 기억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가지 남았어요. 감음정이랑 감음정이랑 증음정이 남았는데 하얀 건반에서는 어떻게 기억하면 쉽냐면 감음정은 시하고 파 관계, 시도레미 파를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여기에다가 한번 얘 들어볼까요? 시, 파 이렇게 그렸어요. 그럼 시, 도, 레, 미, 파 얘 오 도네요. 그쵸? 오 도인데 어 완전 오 도 아니네. 어 완전 오 도 아니에요. 시파는 완전 오 도 아니고 감오도예요. 다른 오 도는 다 완전 오 도인데 시파만 예외예요. 예외예요. 그 다음에 증은 파하고 시관계예요. 파시. 음, 거꾸로 됐죠. 파시, 파솔, 라시, 사도인데, 오, 사도인데 왜 완전 음정 아니지? 얘는 증사도라고 얘기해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왜 그런지. 도하고 파를 쳤어요. 그쵸? 도파에 제가 지금 반음이 한 쌍 들어간 예요. 도레, 미파. 그쵸? 도레, 미파, 도파에 반음이 한 쌍. 미파가 들어가 있는데 어, 얘는 완전 사도인데 파시 한번 볼까요? 다른 사도 요거 증사도인데 파시는 어때요? 똑같은 사도긴 사도인데 이 음 안에 지금 반음이 한 쌍도 들어가지 않았죠. 그러니까 사도긴 사도인데 음정 체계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얘는 증사도로 뺀다는 거. 감오도도 마찬가지 의미예요. 완전 오도 같은 경우에는 도레미파솔 위에 설, 설명했던 도레미파솔, 도레미파솔 얘는 완전 오도예요. 그런데 시파는 완전 오도에는 반음이 지금 한 쌍 들어가는데 시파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볼게요. 시파 한번 볼까요? 시파 여기 있네요. 시파 이렇게 있는데 요걸 보면 지금 제 손 안에 어때요? 시도라는 반음 한 쌍, 미파라는 반음 한 쌍, 반음이 두 쌍이 들어가죠. 다른 오도는 반음이 한 쌍밖에 안 들어가요. 근데 시파만 예외예요. 그래서 얘네는 음정 체계가 다르기 때문에 감오도, 증사도로 구분한다는 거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음, 어려운가요? 어, 이거는 여러 가지 이론서에도 되게 많이 나와 있는 설명이에요. 조금만 노력해서 집중해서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저랑 어, 음정 이 공부하기 전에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때 확실하게 응용하고 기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음정에 대해서 공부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